언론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 오늘도 싸우고 계시는 언론 자유, 언론 회복계의 대부 우리 더자유일보 박상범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오늘이 문재인 정권이 출발한 지딱 절반이 지나가는 날입니다. 17년 5월 9일날 선거에서 당선이 됐으니까 2년 6개월 합치면 오늘 11월 9일이죠. 그래서 이제 반환점을 돈 겁니다. 그래서 이 반환점의 의미가 뭐냐? 앞으로 문재인 정권은 어떻게 올라의 길을 갈 것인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딱 반환점을 건넜다. 오늘 저녁 하룻밤 잘 때마다 문재인이 수명이 하루씩 줄어드는 겁니다. 등산으로 아 말하면 은 정상에 올라서 기고만장하다가 이제 내려막길 내려갈 길밖에 없습니다. 야으로말하면 공격을 했지만 이제 수비하는 거 들어가야 됩니다. 점수를 적게 줘야 됩니다. 봄 여름 좋은 날다 지나고 이제 쌀쌀한 가을이 왔고 머지않아 엄동 서란 폭풍 한설 보라치는 겨울이 눈앞에 닥쳐 있는 겁니다. 이것이 5년 반임제로 되어 있는 대통령의 운명입니다. 그래서 역대 대통령들은. 초기 2년 동안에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뭔가 좀 성과를 내고 점수를 따놓고 후반부를 대비를 해왔습니다. 자 우리 DJ 김대중 정권 한번 보죠. YS 김영삼이로부터 국가포도난 IMF를 물려받아가지고 어쨌든 2년 만에 IMF를 극복을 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은행도 팔아먹고 좋은 회사 팔아먹고 좋은 건물도 다 외국에 팔아먹고 카드를, 신용카드를 수천장 발매하는 부작용도 있었지만은, 김대중이는 그래도 2년간 IMF는 극복을 해서 점수를 따고 후반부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2년 반지나자말자 정권 게이트가 계속 터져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들이 셋이죠? 아들 셋이 줄줄이 비리로, 부정으로 구속되는 그 결말을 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이 문재인이 지금 2년 반 동안 뭐 해놓은 게 있습니까? 아니, 잘 못한 거열 가기보다도 아예 물어봅시다, 아마. 아인아이 하나라도 뭐잘 해놓은 게 있냐? 아니, 문재인아, 잘한거 하나라도 있으면 한 내놔봐! 없지 않습니까? 점수 하나도 못 따놓고 가는 하산길에 접어든 문재인의 하산길은 더 가파르고 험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제 정권이 망할 때 나타나는 현상. 첫 번째 공무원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이제 눈치만 보고 문재인이 달력 찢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치 빠른 공무원들은 야동 쪽에 정보도 갖다주고 야당에 붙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영이 안서고 정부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내부 분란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조국이를 문재인이가 임명을 강행해가지고 그 안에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임종석이는 반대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저 허평원 장군께서 조국이 사태를 두고 경남 좌파들과 호남 좌파들 간의 세력 싸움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내부 분란이 나 있습니다. 자, 지금도 더불당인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당원 게시판에 가보면요. 이해찬이 책임지고 물러나라고 이해찬이 규탄하는 글과 막 반대하는 글이 쟤들의 싸움이 난리가 아닙니다. 이미 내부 분란이 벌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장차관을 비롯한 정부의 요직 인사를 못 합니다. 자, 조국이나 사퇴한 게 10월 13일이니까 내일 모레면 이제 한 달입니다. 그런데 후임 법무부 장관 지금 얘기가 됩니까? 없잖습니까 자, 이렇게 물어보면 은 아 이거 망해가는 문재인이 하고 운명 공동체 들 자신 없어. 하기 싫어. 다 피해요. 청문회 통과할 후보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이해천이 가지고 내년 선거를 못 치르겠다 해서 총리하고 있는 이낙연이를 출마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후임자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청문회 통과할 총리 후보자가 없어서 그냥 계속 지금 그냥 이낙연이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7인척 비리가 터져 나옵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아마 조만간 정권 실세가 관련된 엄청난 게이트가 나타질 겁니다. 그리고 청와대에 있는 그 솔직히 좋아하는 안주인, 뭐태국인가에 동남아로 가있다는 딸, 이런 얘기들이 어느 날 언론에 하나둘씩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정권이 망할 때 나타나는 양상인데, 이게 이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이 그냥 가만히 죽겠습니까? 마지막 발악을 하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게스트하 같은 비밀조직 만드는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겠다고 지금 어? 난리를 치고 있고 두 번째 요즘 갑자기 언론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요즘 힘드시죠? 지금 유튜브 우파 유튜브들만 골라 가지고 이른바 노란 딱지가 붙습니다. 노란 딱지가 붙으면은 뭔가 정서상 맞지 않는 내용을 다루었다 해서 광고를 다 금지하게 됩니다. 가로세로 연구소 뭐 시내 한수 해앤 마이크 광장수 뭐 뉴스 브리핑 지금 광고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얼른 입을 막을라 그러는예요 정말 고생하십니다. 저저 저 우리 애국. 고다운 여러분, 들 유튜버들한테 좀 후원감이라도 많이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들고 나왔죠. 또 세월호 들고 나왔지 않습니까? 모해 10월 11일 날, 검찰 특수수사단이 출범한다 그럽니다. 세월호를 언제까지 우러막으려고 그럽니까? 조사만 여섯 번째입니다. 자, 사건 터지자 검경합동수사반이 6개월 조사를 해서 150명을 잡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 국정조사 있었죠. 감사원 감사했죠. 해양수산부 자체 감사했죠. 그리고 이른바 세월호 참사 특조위라 그래서 저 시민단체 놈들로 구성이 돼가지고 일기 지금 2기 짜고 있는데 예산이 얼마입니까? 백몇 십억 아닙니까? 지금 다섯 번에 걸쳐서 수백억을 쓰고 또 내일모레부터 검찰이 세월호를 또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또 이런 들 일곱 시간 얘기하고 또 그러겠죠? 이게 마지막 바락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문재인 정권 오래 가겠습니까 올 연말 넘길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 망조가 다 들었습니다 정권 망할 때 나오는 그 조짐이 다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끌어내는 것만 남았습니다 멀, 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몰락은 동시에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과 원대 복귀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일청 열심히 들여갑시다. 네. 감사합니다.